야, 마이크 두 개 찼어? <laughs> 청아, 인사해 둘이. 네. 알아? 아니요, 모르죠. 어, 그래. 회사가 다르니까. 어, 텃세 좀 부려. 괜찮아. 어.
아, 저는 이런 데 처음 와봐가지고 좋은데요. 예. 아주 쾌적하고 아주 뭔가 호흡기가 정화되는 것 같아요. 예.
야, 지금 한 몇 회차니? 어.
삼백 회 특집 아니야, 지금 삼백 회 특집.
근데
<laughs> 아니.
요럴 때 이제 탄력을 빡 받아야 되는데 게스트가 좀 약해.
어. 오늘?
장기하라고 합니다. 네. 싱어송라이터고요. 정재형, 이장원 씨의 친구기도 하고요. 재형 형이 나오라고 해가지고.
급이 안 되신다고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아니 근데 재형 형이 저한테는 한 명 더 붙여주겠다 그랬는데 와보니까 아무도 없더라고요. 예.
그 얘기는 네가 계속 쳐야 돼.
어. 내가?
오디오 비지 않게. 미주, 미주처럼 해, 미주.
아. 어, 나 못할 것 같은데?
<laughs> 벌써 어지러워요. 오늘 더군다나 정말 큰일은 비가 와. 오늘 장마 시작이야. 폭우가 온다고 그랬으니까 그 전에 돼야 돼. 빨리 해, 빨리 빨리 진행해 오늘. 빨리 빨리.
어?
아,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오, 귀여웠다.
아, 오랜만이다.
아, 오랜만이에요, 오랜만.
어.
야, 누구 없니? <laughs>
아, 여전하시네. 과도한 설정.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에요. 아, 그만 좀 하세요. 구십 년대를 못 버리고 있어, 아직도.
야, 너무 잠을 못 주무셨네.
아, 잘 못 잤어요. 너무 일찍 부르셔가지고.
야, 이렇게 우울한 해바라기 처음이야.
해가 없잖아요, 아예 오늘. 맞아.
야, 근데 진짜 여기는 일하러 오는 건 알, 알았지?
아, 그럼요.
어.
가드니가 하도 힘들다고 그래가지고.
뭐라 그랬어, 가든이가?
아, 그냥 표정이 그거 나가시게요? <laughs> 너무 힘든데? 힘든 거 안 좋아하시잖아요. 전 가만히 앉아서 입도 잘 안 움직이는데 보통.
못 뛰어나. 그치? 근데 오늘 너랑 데리고 한 이백만 찍어야 되거든. 지금 비까지 준비했어. 그치? 오늘 의뢰 드릴게요. 시끄럽다는 거야?
<laughs> 그만하시라잖아요.
음. <laughs> 안녕하세요. 이곳은 은평구에 위치한 아동보육시설입니다. 저희 시설 내에는 조그만 식물존이 있는데 관리가 잘 되지 않아 아쉬웠던 찰나에 우연히 오삽을 보게 되었습니다. 꽃과 식물 좋아하는 천사 같은 아이들의 보금자리에 오삽 삼촌들의 따뜻한 온기를 나눠주세요.
어, 어.
이 계단을 보고 딱 생각나는 건 grass.
풀, 풀, 풀.
좀 사색의 계단?
어.
어? <laughs> 왜?
기하가 사색이 됐는데요.
아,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잘하지 이런 거 풀을 해주고 이렇게 좀 이렇게 볼만한 그런 것들을 해보면 어떨까?
너무 좋았어. 어.
정원 만들어주는 거야. 가서 밥 주고.
네, 네. 음.
뭐 궁금한 거 있어?
그거를 먼저 말씀하셨어야죠. 다 얘기한 다음에 물어보시면 어떡해요.
딴 거 있나? 이제 웃겨야지. 좀 예능 좀 하고.
어딜 나가도 예능 좀 하라는 얘기는 안 해요. 어느 예능에 나가도 너 예능 좀 해. 누가 그렇게 얘기해요.
이쪽으로 나와서 하여튼 이, 있던 grass류로 하는데
움찔움찔 하시, 가시려면 가시고.
야, 이게 어? 아.
아니 근데 이 액션은 어디서 나온 거야? 왜 이걸 왜 하는 거야?
우리 때 이렇게 했거든. Grass 정제랑 은빛 나는 색깔의 어, 봐봐, 보여줄게.
풀이 은빛이 나요?
얘 이제 은수.
아, 이게 은빛이군요.
봐봐, 약간 이런 느낌이 생기는 거야, 약간.
와, 너무 예쁘다. 빨리.
너무 대박이다 진짜. 상상도 못했어 진짜. 이런 조합은.
걔 집에서 뭐 키워? 식물?
전혀 안 키우지.
전혀?
하나도 안 키우니?
죽일까봐.
아, 죽여봐.
아, 왜 얘네들 앞에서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야, 너무 많은 의미를 두잖아?
아, 길러봐야지 노하우가 쌓이고.
초반에는 어차피 죽여. 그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콧방에서 대답하지 마.
<laughs> 스토리 좀 나왔길래 지금 쑤셔 넣고 있어.
아, 예능하시네.
급한 김에.
예능하죠.
이게 에키네시아거든. 이렇게 잎이 밑으로 쳐져 있는 거?
어, 아니 그러네. 잎이 반대로 이렇게 돼 있네.
와, 근데 이게 어느 벌판에 한 쫙 있는 거 진짜 멋있더라고. 근데 색이 좀 모자라다. 흰색으로만 가져가고 싶은데.
애들 있는 데니까. 아니, 아이들, 아이들 있는 데는 아이들이
어, 그래 맞아요. 아, 너무 형,
나 지금 더듬는 거 많이 나 쓸
있어서.
아니 너무 트렌디한 것만 하지 말고 아이들이 봤을 때 그냥 즐거운 그런 직관적으로 그런 것만.
뻔했는데.
이런 거 주황색 이런 거 전 주황색 좋아하는데.
그래?
저 같은 저희들 같은 아이들.
나 지금 딸리는 거야? <laughs> 저기서 주황색이랑 노란색이랑 몇 가지 섞어서 여섯 개?
이렇게 갖고. 예, 예. 여섯 개?
아, 저거 약간 이렇게 보니까 약간 크레파스 같아.
음, 약간
오케이, 오케이. 비 오니까 빨리 움직일 거야, 우리. 아, 여기서부터 이걸 다 뽑아야 되는 거야?
형, 갑자기 왜 이래?
아니, 봐 보는 거야. 이거 그럼 요건 다듬고.
기하 집 갔나 봐.
아, 집에 갔어? 어, 기하야! 안 갔구나. 나도 간 줄 알았어.
집에 간 줄 알았어.
<laughs> 집에 갈까 하다가 잠이 안 깨네요.
지금 열한 시야. 해가 중천이야. 해는 없지만.
해가 아예 없는데.
야, 홍보할 필요는 없잖아, 그치?
나온 지가 지금 네 달이 돼가지고.
뭐 그래. 자, 그냥 이미지만 챙겨. 너 이미지가 약간 AI 같잖아. 니네 둘 다.
왜요?
어? 좀 AI 같아.
우리 무슨 에이아이 같아요?
형이 지금 AI 같아요. 진행 AI.
어, 방송 에이아이.
아,
그러면 일단 뽑아. 쓸데없는 거를 뽑을 텐데.
쓸데없는 걸 어떻게 구분을 해요?
죽은 거.
죽은, 어, 어,
이거를 수북히 쌓여있는 거 있잖아. 소나무들. 그걸 다 제거하는 거야. 우리 비 오기 전에 빨리 끝내야 되거든?
소나무가 있어.
야, 난리다. 야, 이건 몇 년을 안 치운 것 같다. 험하다, 여기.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어.
이런 거 떨어진 거 다 치워야 되는 거죠. 이런 것도 다 뽑는 거지? 이 확신이 없으니까 과감하게 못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기하, 이거 잘라.
예. 네. 이거 여기서 잘라.
형, 그건 톱으로 해야겠다. 못 봐주겠어. 톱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뭐 좀 뭐 야, 근데 이게,
톱 들어가요?
어.
근데 저, 지금 제가 저 할 일이 없어요.
저 밑둥 다.
비집고 들어갈 틈도 없고. 어, 어.
요거 다 뽑아.
이런 거?
어.
이거 뭐, 이 사이로 이게 뿌리가 빠져나가. 흙이 다 나오는데?
아우, 답다. 막 이런다. 어우, 흙이 다 딸려 나오는데? 일 못하는 애들 다들.
아니, 좀 가르쳐 주시면서 하세요. 혼자 그렇게 폭주하지 마시고.
아, 이제 됐어. 아니, 정리됐어. 아, 이제 됐어. 아니, 정리됐어. 이제 정리됐고, 꽁포지션에 들어갈게. 수국을 저 소나무 사이에 지금 보이는 하나, 둘, 세 개 정도 들어갈 때가 있을 것 같아.
얼굴.
뒤에서 묻혀봐봐.
야, 심자.
이런 식으로 한다고?
거기다 일단 수국을 심어.
네! 너무너무 너무.
야, 이게 파는 게 쉽지 않네, 이게. 아, 이게 뭐야, 이게.
형 조심해.
야, 잘한다.
아.
이거.
기아는 약간 땅속에 귓밥을 긁어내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다. 이렇게 가루가 좀.
아니, 시원스럽게 이렇게 많이씩 안 파지냐. 야, 저거 뿌리를 뽑아야 돼, 저거. 얘를 하나 싹 뽑으면은 굉장히 쉬워질 것 같은데. 아. 이게 안 돼, 안 되는 거지, 이거는. 야, 야, 아. 야, 야, 확실히.
와.
일 경력이 있네, 진짜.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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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 가수라서 목청도 좋고.
와!
약간 월간 낚시 같은 느낌으로.
이제 뭐 부드러워졌으니까 넣고 싶은 거 다 넣어, 그 안에다가.
어, 지금 천둥이니? 어. 야, 천둥 친다. 야, 천둥 쳐, 빨리 해.
네.
<laughs> 어, 힘 빠져, 씨. 야, 니네 우리 카메라 너무 등지는 거 아니야? 카메라 좀 보면서 해, 일을.
아, 잔소리 하지 마.
이렇게요?
어.
아.
그렇게 좀 해줘.
이렇게 심으라고요?
어, 어, 어. 여길 계속 봐.
아, 잔소리야.
자, 착한 어린이 말 잘 들어요.
요새 시대에 이런 방송이
그러지
네.
어딨어.
않습니다. 빨리빨리 파. 그 대신 여기 보면서도 빨리빨리 파. 어딜 파봤다는 거야?
뭐 하신 거예요?
런닝맨.
이게 뭐야?
아, 그러니까.
제 음방 저기 리허설처럼 하는 거야?
셀카 카메라야. 어.
예능을 해, 예능. 야, 오디오! 오디오 떨어진다.
나 엔진 요정 중이에요.
지독한 프로그램이다 진짜 이거. 어, 약간씩 좀 감이 잡히는 것 같아. 어떻게 좀.
그치? 이런 감각. 어, 기하야.
음.
이게 좀 힘든 거야, 감각이.
오케이. 야, 요거.
저희 카메라 한번 보고. 어, 계속.
자, 오늘도삽질 파이팅!
어허.
이 화단 컨셉이요? 네, 제가요?
아까 들었잖아.
아, 아, 어, 재형이 형의 그런 감각으로 트렌디함을 유지를 하면서도 이제 아이들이 보기에 아주 신날 수 있는 화려한 컬러를 이제 접목을 시켜가지고 어, 트렌디와 클래식의 하이브리드죠. 어, 응? 맞나?
몰라, 그렇대.
근데 나 너무 덥고 목말라. 우리 잠깐 커피차 갔다 와도 돼?
자랑하고 싶어서 그런 거지. 니네 갔다 올래, 둘이? 나 저거 하고 있을게.
형 갑자기 왜 열심히야?
비 올 것 같아서. 언제는 열심히 안 했어?
왜 내 와이프가 보내준 커피차 촬영 협조 안 해?
봅시다.
알았어.
네, 선물이 있는데.
어, 왜 그러는 거야, 형? 왜?
나 이 새끼 어떻게 하면 좋니? <laughs> 야, 마음껏 마셔. 뭐 마실래? 와, 맛있다.
야, 넌 결혼하니까 제일 좋은 게 뭐야?
일할 때 불만이 없어.
아, 아, 동기가 생긴다고?
어, motivation이 됐다.
어.
두려웠던 것들이 별거 아니었었던 게, 별거 아니었었던 게,
이런 것도 별, 별거 아니게 느껴지는 거지?
결혼, 결혼, 별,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야, 이거, 야, 대사 맞춰서 살수차 뿌리는 것 같네. 두려웠던 것들이 별거 아니라는 줄 알아.
고마워.
와,
야, 이게,
살수차 뿌리는 것 같네.
야, 이거, 저기는 소나무 밑에니까 덜 맞을 거야.
저도 그냥 아, 맞고 해볼게요.
걔 그래도 이렇게 보슬비 맞으면서 하니까 기분 너무 좋지.
어, 괜찮은데?
어, 어. 그래도 비가 오니까 확 시원해진다.
음, 땡볕이 아니어서 다행이네. 뭐 색깔 있는 거 갖고 오기 잘했네.
그랬네.
요 정도, 요 정도 괜찮은 것 같아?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응, 응.
또 예쁘네.
응, 응.
생기가 있네.
나쁘지 않다.
아, 예쁘다. 기하야, 비 올 때 뭐 먹고 싶어?
네. 막국수? 이런 거?
도토리 국밥? 뭐 이런 거.
아, 그것도 좋다. 뭐 답정 가면서 그래 또. 다 생각해 놓은 거 있으시면서 항상 그러죠?
아니야, 생각. 민속집 음식.
<laughs> 비옷을 입었어. <laughs>
혜림이 거기 앉을래? 아니면 들어가 있을래? 여기 있어? 비가 온다 그래서 이 정도 내리는 줄 몰랐는데 비가 맹렬히 온다, 맹렬히.
그러니까.
이게 목소리가 잘 들어가나? 내가 내 목소리도 잘 안 들린데 지금.
그 발성을 쓰라고 이제. 이 정도면 돼요?
그래!
아, 안녕하세요. 장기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재형입니다.
기하야, 너는 그래서 재형이 형 처음 만났을 때 어떻게 만났어?
재형이 형이 나 보고 싶다 그래서 유엔빌리지에 있는 술집에 내가 찾아갔는데 효리 누나 무릎 베고 누워있더라고.
어.
셔츠 단추도 여기까지 풀고 있었어.
그게 몇 년도쯤이야?
그거 한
이천팔 년.
이천, 이천, 이천구 년 아니면 뭐, 뭐 그때쯤이었던 것 같아.
어, 어.
그때는 많이 풀고 다니는 게 유행이었어.
맞아, 맞아.
나도 그때 거의 배꼽 보여주고 다녔는데.
감사합니다. 어, 어.
아, 음식 왔다.
모듬전이네, 모듬전. 형 얘기하신 대로 민속주점 메뉴네.
어, 어.
야, 이거 좋다.
아.
아니야, 그럼 앉았으면 많아라.
아.
<laughs> 아유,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씨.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게 정말. 야, 컨셉 지독하네. 음. 아니, 그건 네 생각이고. 아니, 그건 네 생각이고.
야, 근데 비가 심상치가 않아. 이게 여기도 물이 들이차고 있어, 바닥에도.
이렇게 온 적 있어요?
없어, 그냥 와야 돼.
하긴 요새 막 가뭄 이라고.
너무 가뭄이야. 우리 계속 가뭄이었잖아. 막. 식물로서는 이 비가 너무 지금 단비일 거야. 과하지만 않으면 너무 필요한 비야. 너 카메라 울렁증이 이렇게 많다며.
방송 제작진 분들 중에서 평소대로 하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아, 평소가 아닌데 어떻게 <laughs> 평소가.
그래.
재형이 형이랑 비슷하다. 재형이 형도 처음에 막 무한도전하고 그럴 때 막 어, 못하겠다고 막.
난 지금도 이상해.
아주 저,
약간 부끄럽지.
어.
아, 자연스럽게 하시면 돼요.
<laughs> 아니, 미친놈 아니야? 이번에 앨범 반응 좋잖아.
아, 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약간 기분 좋아서 나온 것도 있잖아, 지금. 오삽에.
아, 형 왜 그래? 형이 나오라 그래서 나온 거예요. 형이 나오라 그럴까봐 오삽에 대한 얘기는 안 꺼내고 있었는데 지난 이 년 동안 만날 때마다 까먹는 것 같더라고.
아.
이러다가 끝나겠지.
아.
아, 근데 아, 최근에 나오라 그러더라고.
제대로 걸렸어. 아니, 부럽지가 않아. 나 이렇게 열광할 줄은 나 살짝 놀랐거든?
형, 이덕화 씨가 부럽지가 않어 한 거 보셨어요? 타이모 선전을 부럽지가 않어로 했어.
머리가 한 올도 부럽지가 않다고. <laughs>
타이머가 나 이거 좀 멜로디야?
하라는 거예요? One, two, three. 야, 넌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나 괜찮아. 원래 난 부럽지가 않아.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세상에는 말이야, 탈모된 자와
탈모 예정인 놈만 있지. 누가 더 짜증날까? 널까? 날까?
야, 비 맞고 이거 하니까 정말 미친놈 같아. <laughs> 저걸 다 심고 가자. 그러니까 비 안 올 때 빨리. 야, 다 쓰러졌어. 머리가 무거워지는 거야. 꽃들은 여기 앞에다 쪼르르 심어주면 될 것 같아.
아, 이거 이제 카메라를 보고 작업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 이런 거, 아, 이걸, 이거 하나를 딱 뽑으니까 심을 자리가 딱 나오네.
아이고.
어.
아우, 딱 들어간다, 여기.
야, 예뻐, 예뻐.
원래 자생적으로 자란 꽃 같아. 이쪽에 적당한 데 하나 하면,
단정해졌어.
으짜짜. 어, 자란 것 같은데, 이거?
아, 예쁘다.
많이 늘었다, 몇 시간 동안.
어. 재형이 형, do you like it?
어. I love it.
I love it too.
해양목도 잘 다듬어주고 그러면 예쁜데 툭툭 잘라주면 더 커지거든? 그 다음에 괜찮지?
어, 형.
이거를 이쪽에 적당한 데.
단정해졌어.
와, 줘봐요. 오. 자, 앞으로 이거 할래, 형. 방금 너무 좋았어, 힐링되고.
은쑥 두 개만, 세 개만. 아유, 또 떨어지네, 비. 야, 너희 거기서 하나씩만 들고 와줘, 일로.
원래 저희가 잘 안 도와주는데 비 와가지고 저희가 도와줘가지고 전찬 씨 일 안 하는 걸로 나가면 어땠어요?
형, 걱정하지 마. 내가 할게, 기아랑.
제일 걱정되는 애.
어, 저 밑에 좋다.
야, 거기 벽에는 이거 심지. 잠깐만. 여기 벽에는 이걸 심지? 응. 어.
형, 어디 전체적으로 한번 딱 보세요. 뭐 어디 뭐가 부, 부족한 데가 있어요?
저 그린라이트 제일 위에 있는 거 앞쪽으로 이거 치우면 될 것 같아.
여기?
그렇지!
있죠? 네.
어, 이제 알아듣네.
형, 나야, 쟤야. 나야, 쟤야.
너야. 나의 이유.
아니, 그, 그 정도는 싫어.
거기 컨셉 좀 말.
이쪽 컨셉이요?
지어내.
어...
야, 지어내는 게 아트야.
아, 그렇죠.
어, 서사를 좀 겉들여줘.
변방, 변방이라서 약간 외로울 수도 있는 친구들을 갖다가 이제 적당한 거리두기를 하면서 이제 쾌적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하는 어떤 식물의 입장에서 생각한
야, 쟤도 이빨이 약장수야.
약장수야.
다 팔아.
식물 밀도를 이제 적당하게 조절한. 네. 남은 거 또 있나? 거의 다 됐죠?
어, 됐어.
음.
이거 흙 좀 뿌릴까? 아니면 그냥
아, 흙 한번 뿌려. 최고급 상토. 와, 좋다.
최고급 상토야. 어, 보통 자신감으로 안 된다고.
그래, 그래.
야, 이게 비료랑 같이 있는 건가?
음. 아, 미쳐버리겠구만. 형! 그만하면 됐어! 미련 버리고 일로 와! 형!
일단 넌 안전한 데로 피해!
아, 아니야! 같이 가야 돼!
그럼 요거 좀 도와, 이 새끼야. 다 했는데.
싫어! <laughs>
야, 진짜 딴 사람보다 한 두세 배 고생했어.
아, 근데 너무, 너무 좋았어요. 예.
어, 그럼?
사실 뭐 이렇게 사실 덥지도 않고 지금 날씨가 뭐 추운 날씨도 아니라서 저는
그러니까.
어.
뭐 젖고 이런 거 크게 관계 없어가지고 생각했던 것보다 좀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예.
오늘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 너무 고생했고, 그리고 오늘 다혜가 보내준 커피 너무 고마웠다고. 우리 우리 박수 일동! 아, 일동 박수! 박수 일동! <laughs>
고마워, 다혜야.
오늘도삽질 세트!
대두.
또봉!
비가 대박이다, 진짜. 장갑에서 물 나와요. 에이셉!
나랑 전철 타고 도망갈 사람.
도와갈래?